아홉 시 이십오 분 드디어 출국장에 도착했습니다. 좀 있으면 출발할 건데요. 저희랑 같이 가는 그나쌤 한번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인사팀 같이 가는 김근아 선생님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되게 피곤하지만 살아서 보게 됐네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찍으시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아, 팀장님의
미션을 받았기 때문에. 네, 안 하면 제 허리를 꺾으신. 자, 이제 떠나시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출발한 소감이?
잠이, 잠이 덜 깼습니다.
잠이 덜 깼군요. <laughs> 아직 저도 지금 잠이 덜 깨서 멘트가 안 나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너무 부끄러워요.
일단 예, 긴급히 마무리하고 가서 오시죠. 자, 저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오스에서 뵈시죠. 사무소까지 가는 여정 첫 스텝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오늘 첫 출근을 하였습니다. 첫 출근해서 오늘의 일정은 먼저 저희 현지 직원분들하고 이제 상황 이야기를 하고요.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첫날로 의료기기에 대한 지원 사업으로 하고 있는 곳으로 저희가 센터를 방문할 예정이고요. 지금 저희는 라오스이지만 본부에 있는 것처럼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만간 또 찾아뵙도록 하시죠. 네, 여기에서는 라오스에 있는 의료기기를 다루는 사람들을 불러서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네, 주요 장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Dental chair와 중환자실에 쓰고 있는 vital check 기기들, 그리고 이곳에서는 기본 radiology 엑스레이가 있습니다. 사무소에 오고 나서 점심 첫 끼입니다. 네, 정말 맛집이라고 위원께서 소개시켜주셔서 먹으러 왔습니다.
Evaluation like uh, L S I S or Q A S or and so also from the summer survey or.
네, 여기는 저희 김현경 소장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라고 합니다. 노을이 엄청 예쁘게 보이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라오스 사무소에서 업무를 마치고 퇴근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라오스 사무소의 대표 부서장님이 남재현 부서장님이십니다. 네, 남재현 부서장님 여기 보시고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이게 뭐예요?
아, 이게 저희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스톱.
Just let me introduce our team. Yeah, uh, she's uh, Nurse Ho. She's like working with me. Uh,
여기는 국립의과대학병원을 지을 예정인 부지라고 합니다. 보시겠지만 저기 옆에서부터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평수로 따지면은 그래도 몇몇 평이 될 것 같은 규모이죠. 천오백억 규모의 예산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장자분들 예전 오 년 전 이제 보고서 보면은 다 저거 판넬 배경으로 사진
저기 사진 찍고
음,
찍었어요. 모든 출장자들이.
오 년 뒤에도 이렇게 있을 줄이야.
그래서 여기에 세워질 거다. 그래서 병원 여기에 이렇게.
네.
저희 여기가 그래서 지금 실습실하고 기부팀실하고 이렇게 지금 구분되어 있어요. 원래 여기가 이제 컴퓨터실이었고, 기존의 컴퓨터실이었고, 여기 그냥 한 교실 공간이었는데 두 공간을 합쳐서 그냥 하나로 이제 리모델링 한 거죠.
오늘은 저희 라오스 사무소에서 유옥진 위원님과 나머지 직원분들의 네, 생일 축하 파티입니다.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네, 저는 여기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가장 유명한 사원에 왔습니다. 네, 황금사원처럼 이렇게 있고요. 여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탑 루앙이라는 위대한 탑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탑 루앙은 라오스 지폐에서도 사용될 정도로 매우 신성시되는 곳입니다. 천팔백이십삼 년도에 태국의 침략으로 인해서 한번 이렇게 다 불타게 되었는데요. 다시 천구백삼십 년 정도에 다시 재건하여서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독립문에 오게 되었습니다. 라오스가 프랑스로부터 독립하면서 만든 독립문이고요. 미국에서 공군 내에서 이제 지원한 시멘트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ມັນຕ້ອງການພື້ນທີ່ກວ້າງຂວາງສ່ຳໃດ ຄັນພໍ
ປຶກສາດ້ານການແພດ ອົງການ KOFIH ປະຈຳລາວ
ໂຄງການຕົວນີ້ເກີດຂຶ້ນມາຢູ່ໃນປະເທດລາວ ພິເສດກໍແມ່ນເກີດ
ຕົວແທນຂອງງານເຂົາເອີ້ນວ່າຫຍັງອາຈານສຸ Register Nurse ຫຼືວ່າການ building capacity ຂອງ nurse ເປັນເຂົາສົມມຸດວ່າເຂົາສ້າງອ່າ course ອ່າ batch ຕົວນີ້ອ່າທົ່ວປະເທດ
네, 지금 저는 여기 와동뜨라는 사원에 와 있습니다. 이 사원은 비엔티안에서 가장 큰 불상을 모시는 사원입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불상이? 네, 마지막 밤입니다. 네, 저는 지금 마지막 밤을 맞이하면서 비엔티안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남프 분수에 왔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쪽에서 라오스에서 현장 실습한 지가 이 주였는데 처음으로 이게 분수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멋있네요. 그래서 보니까 또 멋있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저의 라오스 현장 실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이디!